오늘도 어김없이 주사 타임입니다. 오늘로부터 3일 뒤에 인공수정 시술이 잡혔고요. 그래서 오늘부터는 주사를 2개 맞아야 되는데 늘 맞고 있던 폴리트롭 주사 225입니다. 폴리트롭. 이 주사를 맞고 그다음에 하나 더 처방해 주셨는데 가니레버라는 주사는 오늘 처음 맞아봅니다. 그래서 오늘은 배 양쪽에다가 하나하나씩 맞아보겠습니다. 배에 주사를 한번 잘못 맞았는지 멍자국들이 이렇게 좀 있고요. 영광의 상처라고 생각하겠습니다. 우선 지금 계속 맞고 있는 폴리트롭 주사부터 놓을게요. 이렇게 바늘 빼주시고, 저 소독해야죠. 알코올 수압 소독 티슈로 일단 맞을 부위를 이렇게 닦아줍니다. 이렇게 닦아주고 잡아서 놓으면 되는데 공기가 차 있으니까 톡톡 쳐서 공기를 빼주시고 다시 주사기를 앞으로 밀면 이렇게 물이 떡 떨어지면 공기가 없는 거 확인하고 소독을 해줍니다. 소독을 한 다음에 그냥 놔요. 각도 상관없이. 빼고 피가 좀 나죠? 조금 문질러주세요. 인공수정 전에 처음 이제 이틀 동안 처방받은 가니레버 주사입니다. 가니레버. 가니레버는 폴리트롭 주사랑 똑같이 생겼어요. 일체형이고 주사기 안에 약이 다 들어있어서 그냥 놓기만 하면 돼요.
그래서 또 배꼽 아래쪽에 소독을 해주고요. 이쪽 전 먹는 곳 옆에다가 한번 놓을게요. 아파. 놓고 소독. 이쪽은 좀 잘 놓은 것 같아요. 피가 안 나죠? 이제 주사도 다 맞았으니까 출근을 해보겠습니다. 오늘도 화이팅! 안녕!
오늘은 인공수정 하기 바로 전날이고요. 오늘은 오전 7시 정각에 딱 맞춰서 배란 터지는 주사인가? 그걸 맞으라고 하셔가지고 맞았습니다. 이름은 오비드렐 리퀴드주.
주사 용도에 대해서는 위에 사진을 참고해주세요. 오늘은 무슨 날일까요? 네, 오늘은 행복한 금요일이기도 하고요. 오늘은 바로 인공수정 시술 당일입니다. 인공수정 시술 전 룸에 가서 옷 갈아입고 누워서 쉬고 있다가 이름 불리면 수술실로 입장합니다. 남편은 인공수정 시술 전 보통 3시간 전에 와서 추출 먼저 하더라고요. 인공수정은 시험관과 달리 마취 없이 그냥 맨정신에 진행되고 한 1분 만에 끝난 것 같습니다. 자궁각 내 정자 주입술 안전하게 마치고 또 30분 정도 휴식 취하고 나왔습니다. 인공수정 당일 질정을 처방받았고 12시간 간격으로 질내에 삽입해주는 알약입니다. 질정 투여 방법은 우선 손을 깨끗이 씻고 포장재를 양쪽으로 잡아당겨 꺼내줍니다. 약 넣기 쉬운 자세에서 손가락으로 두 마디 정도 되는 깊이로 쑥 넣고 5분간 누워있으면 됩니다. 이 질정을 18일 동안 투여하고 착상이 잘 되길 바래야 하는데 18일이 너무 기네요. 저 잘할 수 있겠죠?
인공수정 3일차에 너무 누워만 있는 것 같아서 안 되겠다 싶어 운동하러 나왔습니다. 인공수정 당일과 2, 3일차의 증상을 공유해 보겠습니다. 첫날 저녁부터 배에 복수가 찬 느낌으로 배빵빵, 배툭튀 진짜 너무 아프더라고요. 이게 뭔가 소변을 하루 종일 참아서 복부팽만증처럼 엄청난 기분이었어요, 정말로. 그리고 졸음이 아주 쏟아집니다. 제가 낮잠을 잘 자는 스타일도 아닌데 정말 잠만 잤어요. 3일차에도 배는 빵빵해서 아팠지만 2일차보단 덜한 것 같았고, 또 다른 증상을 느낀 건 오른쪽 대각선 아랫배가 콕콕 쑤시더라고요. 그래도 3일차까지는 주말이어서 다행이었는데 컨디션이 안 좋아서 내일 출근이 걱정이 되긴 합니다. 인공수정 후기 보면 배가 너무 빵빵해서 식욕이 없어진다고 하던데 저는 말이죠. 3일차에 배가 아파도 애슐리 퀸즈 뷔페도 다녀오고 먹을 거 다 먹고 있습니다. 가면 갈수록 체격이 거구해지고 미련해 보이니까 좀 조절하면서 운동도 시작해야겠습니다. 어쨌든 인공수정 첫 시술도 잘 되었고 이제 결과만 기다려보면 되는데요. 기대를 많이 하면 실망도 큰 법이라 크게 기대하지 않고 건강관리하면서 지켜봐야겠습니다.
온도가 이렇게.